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우리
네.
<laughs> 뭐 맡고 계신 건가요?
바른미래당 소속입니다.
최고원내대표
원내대변인, 예.
아, 예.
네.
바른미래당 소속으로. <laughs>
예.
예, 자, 앉으시고요. 예, 우리 <clears throat> 각 당들 원내대표 교체 이제 새로 선임하는 부분이 쭉 진행이 됐는데, 이제 맨 마지막으로 우리 바른미래당의 오신환 원내대표께서 어제 당선이 되셔서 원내대표로 취임하셔서 이제 각 당의 이제 원내대표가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오신환 대표님, 제가 들어보니까 압승을 했다라고 들은 것 같은데, 개표 다 까지는 않았지만은 압승을 하셨다라고 들었는데, 압도적으로 승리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그러시고 또 이렇게 저희 방 방문해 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오신환 원내대표님까지 이렇게 결정이 됐으니까 이제 국회가 한 달 가까이 지금 파행 거듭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에서 특히 국회를 등원하지 않아서 이런 계기로 좀 우리 국회가 빨리 정상화가 되고 또 산적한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해서 협의를 해서 좀 국민들에게 민망한 모습을 좀 종지부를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오신환 대표님께서 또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좀 기대를 합니다.
네. 네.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네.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제가 사실 평소 참 존경하는 분인데, 제가 방송에서도 이제 우리 선배님과 몇 번 토론도 했었고요. 정말 합리적으로 또 여러 가지 정세를 바라보는 그 시각에 대해서 제가 평소 존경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민주평화당은 늘 이제 민생을 우선해서 현장에서 그 역할을 감당해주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는 우리 바른미래당과 또 협력할 여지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저 대표님께서 제가 당선이 됐더니 이제 이 우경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laughs> 하셨다고 그러는데, 예.
좀 걱정은 돼요. 지금 걱정은 좀 우경화, 우양우.
제가 대표님 왼쪽에 있는데 왜 자꾸 우경화 되냐고 그래서 저는 저 좌로도 안 가고 우로도 안 가고 전진만 합니다.
<laughs>
예, 우리 바른미래당은 자강해서 우리가 내년 총선을 또 준비하는 그런 결의를 했기 때문에 좌우로 안 가고 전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협력할 부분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국회는 지금 굉장히 양극단에서 대치된 국면이고, 민생을 우리가 하루빨리 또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해야 되니까 그런 점에서는 우리 유성엽 대표님과 많은 부분 의논하고 또 앞서 이인영, 나경원 두 분 대표님 뵙고 왔는데 모두가 다 절박한 마음을 갖고 계시니까 우리 국회에서 하루빨리 국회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유 대표님과 함께 의논하면서 저도 역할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우향우를 걱정해야 할 사람은 유성엽이가 아니고 민주당에서 걱정을 해야죠. 사실은 우리 바른미래당의 우향우를 걱정해야 할 사람은 저 민주당이고 저는 별로 걱정하지 않습니다. <laughs> 실제로는 걱정하지 않고 예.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다만 어디 뭐 그 사보임 문제도 이렇게 원점으로 이렇게 바르게 되돌려 놓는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 사보임 되돌려 놓으시면서 어떻든 지금 패스트트랙에 올라탄 선거법 문제라든지 공수처법 문제 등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게 사실은 패스트트랙을 오신환 대표님께서 그 당시에는 이제 반대하는 패스트트랙에 반대하는 입장이셨지만은 어떻든 이제 지금 법적으로 절차적으로는 패스트트랙에 탔으니까 하나 그 패스트트랙 태울 때 우리 입장은 본격적인 좀 협의 논의를 좀 강도 있게 추진해 나가자, 밀도 있게 늘어지지 말고 이런 의미로 패스트트랙에 올렸기 때문에 뭐 사보임을 이렇게 바르게 되돌려 놓은 것도 이제 뭐 좋은 일이지만은 그렇게 해서 선거제 문제 특히 진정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좀 도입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좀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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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뭐 말씀하신 부분에 저는 뭐 100% 동감하고요. 패스트트랙 부분은 뭐 어떤 원내대표가 한 분이 새로 됐다고 해서 거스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뭐 절차대로 가는 것이니까. 다만 말씀하신 대로 그 내용에 있어서는 우리가 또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야 될 부분들이 여전히 있고요. 그래야만 우리가 본회의에서 또 통과 가능성을 높이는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말씀하신 대로 패트에 태워지는 절차가 자체가 이게 협상을 하기 위한 첫걸음이다라는 것이 홍영표, 김관영 지금 대표의 생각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것들을 잘 이뤄나가서 우리 사법개혁도 이뤄내고 선거제도 개혁도 이뤄낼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그 사보임 문제를 엊그제 저도 언론에 이렇게 인터뷰하시는 거 이렇게 듣고 아, 요것도 하나 바로잡을 게 있겠다라고 제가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사보임으로 해서 이제 바르게 정상적으로 되돌려 놓는 것인데 안철수 전 대표의 정치가 저는 새 정치가 아니라 추태 정치고 구태 정치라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가장 단적인 이유가 그 본인이 대선하는 과정에서는 그 경남인가 부산 비례대표 의원 풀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김종인 대표가 아마 풀어줬을 거예요. 이상돈 의원이 가서 요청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본인은 그걸 풀었는데 정작 우리 지금 여기 장정숙 의원 아까 바른미래당 소속이라고 했습니다.
네, 네.
장정숙 의원 그다음에 박주현 의원 이 문제를 지금 안 풀어준단 말이죠. 이걸 지금까지 안철수 대표가 뭐 자산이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해가지고 안 풀어서 저는 그것은 새 정치가 아니라 정말 추태 정치고 구태 정치다 전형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 문제를 우리 오신환 대표님 이제 취임과 함께 사보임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뤄놓는 것과 동시에 요 장정숙 의원님, 뭐 박주현 의원님 좀 풀어주시죠 이번에.
네. <laughs> 제가 민평당에 올 때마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예, 그걸 바라보는 시각들은 다양할 수 있으니까요.
예,
하여튼 저희 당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국회에서 모든 한 분 한 분이 다 헌법기관으로서 본인의 소신껏 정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얼마든지 논의할 수 있다 생각하니까 또 당내에서 잘 협의해서 의견을 또 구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사보임만 정상화 하시지 마시고 이 지금 나와 계시는 요 비례대표 의원님들 문제까지 풀어주시면은, 야, 이 안철수 새정치가 아니라 오신환 새정치구나.
네. <laughs> 예. 예. 우리
이건 정말 아마 국민적인 평가를 받으실 거예요, 이거.
예. 우리 유 대표님께서 당선되시고 늘 우리 바른미래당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예, 말씀들을 주시는데 하여튼 그런 걸 포함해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 이렇게 독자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내홍을 또 극복하고 해야 되는 과정들이 있거든요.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예, 예,
또 우리 많은 의원님들과 또 의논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안철수의 새정치는 죽고 오신환의 새정치가 떠오른다, 이런 평이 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오 대표님께서 적극적인 역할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아니 그래도 어떻게 저희 당을 이렇게 창업주인 안철수 대표님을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가 풀어주고 싶다가도 안 풀어주죠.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게 정말 납득이 안 가서 그랬어요.
네. 예, 예.
오래전부터. 그걸 본인은 그때 풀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본인과 관련된 저 광역 의원은 이렇게 풀면서 이건의 경우 와서는 안 푼다 그러니까 이게 새정치냐 정말 이제 그래서 그랬는데, 어떻든 그 문제는 또 적극적으로 당에서 논의해서 역할을 해주신다고 그러니까 좀 기대를 많이 걸고 또 앞으로도 계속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이고. 네. 네. 예. 그래.
어떻든 앞으로 뭐 저도 언론에서 비칠 때는 유성엽이가 원내대표 되더만 이 패스트트랙이나 선거제 개혁 뭐 물 건너간 것 같다라고 쓰는데, 저는 그런 어설픈 의미에서의 선거제 개혁은 차라리 안 하니만 또 못하다. 그것은 그런 의미지, 진정한 의미에서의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우리나라 정치개혁, 정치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도입이 돼야 된다.
네.
저는 이런 입장이고, 아마 오신환 대표님도 아마 같은 입장이시지 않을까. 저는 선거제 개혁에 있어서.
네, 네. 네. 그 각 법안 하나하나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법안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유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그냥 대충 만족스럽지 못한 상태에서 어정쩡하게 합의해서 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깊이 있게 토론하고 또 논의해서 그 개혁을 완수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마지막으로 제안 드리고 같이 협력을 좀 구하는 게 지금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네.
지금 엊그제도 실업률이 사상 최고로 지금 높았다 이렇게 발표가 있는데, 하여튼 제가 볼 때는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정부로 이어지는 경제난의 원인을 제대로 규명을 해서 거기에 처방한 경제정책을 써야만이 지금 이 경제난을 해소할 수 있고 경기 부진에서 탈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경제난 원인 규명 대책 마련 뭐 특별위원회라도 하나 만들어서 우리 국회에 만들어서 이 정부한테만 맡겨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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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꾸 기다려달라고만 하지 기다리는 사이 악화만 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국회에서 뭐 여야를 떠나서 뭔가 이 경제난의 원인 규명 대책 마련을 위한 뭐 특별위원회라도 한번 우리 새로 원내대표들이 각 당에 정해졌기 때문에 그걸 제가 좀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한번 요구를 할 테니까 우리 오 대표님도 좀 적극적으로 또 도우셔가지고 이 무너져가는 나라 경제 살려야지 정부 여당은 계속 변명하고 회피만 하고 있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야당이라도 좀 나서야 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적극적으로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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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경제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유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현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확고한 생각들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일이네요. 예. 이 야당으로서의 아주 그냥 확고한 신념을 유 대표님께서 표현해 주시니까 같이 협력해서 우리가 잘못된 부분들은 좀 바로잡고 또 격려할 수 있는 부분들은 또 격려하면서 그렇게 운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기재위 상임입니다.
네네.
기재위인데 기재위에서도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국정을 농단하고 적폐를 쌓았고 남북관계를 파탄내고 경제까지 망쳤다. 근데 경제까지 망친 이명박 박근혜 정부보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 성적표가 왜 더 나쁘냐. 이러면은 대답을 못해요. 그래서 대답을 못하고 계속 작년에 보면 연말까지 기다려달라.
네.
이게 연말 다 가니까 아이고 내년까지만 좀 기다려달라 이런단 말이죠.
네.
그래서 내가 그러면 임기 끝날 때까지 기다려달라는 소리냐, 응? 기다리라는 이야기냐 하고 추궁도 했습니다만은 이제 금년에 돌아가지고 1, 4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0.3%가 나오니까 또 뭐 상저하고라고 뭐 상반기에는 좀 나쁠 수 있고 하반기에는 좀 높을 거다라고 그래서 또 그렇게 변명만 해요. 상저하고. 그러니까 이걸 내가 볼 때는 정부 여당한테만 맡겨가지고는 해결책이 안 나오고, 그렇다고 자유한국당이 지금 문재인 정부 경제 성적 나쁘다고 비판하는데 그 사람들은 비판할 자격이 저는 없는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유한국당도 이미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거치면서 경제를 망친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한테도 맡겨서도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굳건하게 좀 손을 잡고 좀 대한민국 경제 살려나가는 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위를 하나 꼭 만드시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